음, 맞아요. 이 향. 숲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무대에서나 이렇게 많이 뿌리다 보니까 팬분들이 어, 향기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좀 기분 좋은 자극을 주는 거품 향이 나는 듯한 느낌? 아, 태양 아래, 음, 맞아. 그 노을이 질 것 같은 그 느낌?
솔라시도. 와우.
안녕하세요. 솔라시도 솔라입니다. 오! 네, 오늘은 이미 보시다, 보시다시피 제가 집에 있는 향수 털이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씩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Let's go. 일단 첫 번째로 활동하면서 무대 올라가기 전이나 뒤에서 백스테이지에서 많이 쓰는 향수, 이 향수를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조말론의 Peony and Blush Suede라는 향수인데요. 일단 한번 제가 슥 뿌려볼게요. 음, 맞아요. 이 향. 그 top note라고 하잖아요. 이제 처음에 뿌렸을 때는 장미향이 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알게 모르게 좀 뭔가 숲 느낌도 나고 마지막에 남는 향은 좀 이 스웨이드 느낌, 이 가죽 느낌이 남더라고요. 계속 향이 조금 조금씩 바뀌는데 변화하는 느낌? 무대에서나 이렇게 많이 뿌리다 보니까 이제 이 향을 맡으신 팬분들이 어, 향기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작년에 키스 오브 라이프 분들이랑 이제 콜라보 무대를 했었는데 벨님께서 향기 너무 좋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때 뿌렸던 향이 이 조말론 Peony and Blush Suede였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향수 중에 하나고, 그리고 이 향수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레도 Rose of No Man's Land라는 향수인데 또 감사하게도 이제 바이레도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받았었던 이제 향수인데요. 지금 한번 뿌려서 맡아볼게요. 너무 많이 뿌렸나? 향이 이것도 좀 장미랑 좀 라즈베리 향이 나는 듯한 느낌인 것 같아요. 좀 숲 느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딱 처음 뿌리면 숲 느낌 나요. 그리고 좀 중성적인 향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여성분들, 남성분들 다 쓰실 수 있는 중성적인 향이고, 제가 숲 느낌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집에서 좀 많이 뿌려요. 예를 들면은 뭐 옷장이라든지 화장실이라든지 좀 숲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약간 요 향수를 많이 뿌리는 것 같아요. 요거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얘는 밤쉘이라는 향수인데 일단 크기도 굉장히 작고 롤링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안에 오일이에요. 그래서 오일을 살에 먼저 묻혀주시고 이런 손목 같은데 은은하게 좀 이런 목 뒤나 이런 데 은은하게 이렇게 퍼트려주는 향이에요. 약간 되게 파우더리한 향이 나요. 샤워하고 바로 나온 듯한 느낌 있잖아요. 거품 향이 나는 듯한 느낌? 깨끗한 향기. 그래서 팬분께 선물을 받고 어 이거 뭐야 이렇게 되게 귀엽다 이렇게 해서 해봤는데 어 너무 막 방금 막 샤워하고 나온 듯한 느낌이 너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너무 좋다 해서, 그리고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어 뭔가 방금 샤워하고 싶은 느낌을 내고 싶을 때 그럴 때 많이 뿌려요. 차 안에서도 그냥 가볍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얘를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요. 얘는 프라고나르 에트왈 향수예요. 얘도 이제 제가 선물을 받은 향수인데요. 일단 향이 어떤 향이냐면 굉장히 상큼해요. 이 향수의 메시지가 뭔가 좀 뜻밖의 행운을 가져다주는 향수, 뭐 이런 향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레몬향? 레몬향이 나요. 마지막에는 제가 좋아하는 그 우드향이 남더라고요. 되게 저는 레몬향도 좋아하고 우드향도 좋아하다 보니까 되게 마음에 드는 향수예요. 이건 육십 밀리리터짜리인데 제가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세트로 해서 또 멤버 화사양한테 선물을 받았었어요. 이 브랜드 향수를. 다른 향들도 너무 좋더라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 향수. 되게 색깔이 되게 예쁘게 생겼죠? 약간 오렌지빛인데 네롤리 플레인수드라는 향수고요. 일단 한번 시향 좀 해볼게요. 음, 이 향수는 꿀 활동할 때 꽤 오래됐는데 <laughs> 그때 선물 받았어요. 근데 벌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이니셜까지 이름을 또 새겨주셨어요. 용 이렇게. 메시지를 찾아보니까 모로코의 그 태양 아래 모래 언덕을 가로질러서 뭔가 그런 <laughs> 그런 향이라고 하더라고요. 맡아보면은 아, 아, 태양 아래, 음, 맞아. 그 노을이 질 것 같은 그 느낌? 설명에는 뭔가 이 우드가 좀 스파이시한 우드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스파이시라는 게 조금 이렇게 톡 쏘는 느낌이어서 스파이시라고 표현한 게 아닐까라는 저만의 생각? 좀 기분 좋은 자극을 주는 그런 향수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제 이 향수는 굉장히 좀 심플하죠. 티파니앤코 향수인데요. 시그니처 느낌으로 이렇게 딱 띠를 둘렀고 뭔가 굉장히 심플한 향수예요. 그리고 색깔이 그냥 흰색이 아니고 민트 느낌이 살짝 어우러진 그런 향수예요. 얘도 한번 뿌려볼게요. 너무 많이 뿌렸나? 음, 얘는 우드 향을 좋아하다 보니까 얘도 우드랑 좀 머스크 향이 섞인 그런 향이고 얘도 조금 중성적인 향이에요. 여성분들, 남성분들 상관없이 좀 쓸 수 있는 단정하고 깔끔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 좀 격식 차려져 있는 그런 느낌? 그래서 뭔가 그런 자리 있을 때 뿌리면은 정말 안성맞춤이겠다 싶은 그런 향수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펜할리곤스 가족을 한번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얘는 펜할리곤스 솔라리스, 솔라리스. 얘는 펜할리곤스 엘리자베단 로즈. 그리고 마지막 이 귀염둥이 작은 친구는 펜할리곤스 더 페이보릿이라는 향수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인데 솔라리스는 또 저도 솔라잖아요. 얘는 같은 이름이기에 <laughs> 네, 좀 동질감이 들어요. 약간 레몬이랑 바닐라 느낌이 섞인 향이에요. 바닐라 향 들어가면은 조금 어떤 분들은 좀 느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되게 따뜻한 느낌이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색깔도 딱 솔라 같잖아요. 뭔가 <laughs> 뭔가 노을빛 느낌? 저는 여름보다는 좀 겨울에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엘리자베단 로즈라는 향수인데 뭐 이름에서부터 로즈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로즈 향이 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로즈 향과 우디 향이 나고 그리고 좀 시나몬? 그래서 좀 시원한 느낌? 여름에 쓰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펜헬리곤스 향수는 뭔가 되게 예쁜 향수인 것 같아요. 여기는 리본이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솔라리스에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너무 귀여운, 뭐야 이거, 요즘에 하는 그 곱창 뭔가 <laughs> 그렇게 생기기도 하고 뚜껑에 곱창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아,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애기 스웨이드 재질로 베이비 핑크색 리본이 달려있는데 일단 너무 예쁘고 이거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약간 바이올렛 느낌과 얘도 어쨌든 좀 우드 향이 나고 바이올렛이랑 이제 프리지아 향, 또 프리지아 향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사계절 다 쓸 수 있는 향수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스웨이드지만 얘는 겨울, 얘는 여름, 얘는 뭔가 사계절.
예.
사실 저는 향수에 대해서 막 그렇게 자세히 아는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자세히는 모르지만 제가 집에 있는 향수들 한번 좀 갖고 와봤어요. 그리고 향수가 좀 오래된 것도 있고 진짜 얼마 안 된 향수도 있는데 또 소개도 해드리고 하려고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오늘 또 이런 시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는 또 멋진 시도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얘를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요. 얘는 프라고나르 에뜨왈 향수예요. 맞나? 프라고나르 에뜨왈 향수. 프라고나르 에뜨왈 향수인데 이름이 좀 어렵죠? <laughs>